아, 카페를 보면 내가 팬아트를 보고 극혐하니까는 그걸 보고 싶어서 봐달라는 거구나. 그럼 나는 절대 안 해줘야지.
128장 시작하면
예쁜 말, 고운 말만 해야지.
어느 날 썸네일이었음.
여러분 안녕하세요.
크크.
제가 좀 늦었죠? 죄송합니다. 수박도 갖다 놓고 와가지고.
아, 진짜 크크 귀여워.
감사합니다. 해둥이도 귀여워요. 왜요?
울 히나 돌려주세요.
네? 저 여기 왔잖아요.
근데 누구세요?
저 히나잖아요. 요즘 잘 못 왔다고 벌써 잊어버린 거예요?
와, 몇 같네요.
히나 슬퍼요.
그럼 뽀뽀해주세요.
너 누구야?
무슨 뽀뽀예요. 뽀뽀는 우리 다 부끄러우니까 다음에 해드릴게요.
800일간의 추억이 사라진.
네가 2년 만에 왔잖아, 이년아.
왜 갑자기 욕을 하고 그러세요?
뭐야, 누구세요?
방을 인연을 갈기시면 어떡합니까?
<laughs> 죄송해요.
제요.
환불해드릴까요?
넣을 것, 너가 분명히 뽀뽀해준다 했다 나중에.
네?
너가 좋다고 했다. 으흐흐.
그럼요, 여러분.
얘들아, 조심해라.
좋아요. 전 해둥이라면 다 좋아요.
히나 착한 말로
아무 의미가 없어.
오타였어요?
이런 하나요.
진짜 진심으로 오타예요?
그럼 뽀뽀해 주세요.
<laughs> 아, 진짜 오타해.
조만간 돌아오겠다. 힘내자.
아, 근데 이거 진짜 예쁘다. 아, 근데 이모티콘 다 가려놨네?
얼마나 가릴 게 많았던 거냐?
야.
누가 애 영혼 뺐냐?
<laughs> 와, 진짜 예쁘다! 와, 진짜 예쁘다!
가면 깨지는 소리가 들린다.
무슨 소리야? 저 뭐 아무 소리도 못 들었는데?
히나님.
어디서 이상한 소리 들리는데, 히나니?
전혀요? 여러분, 오해하지 마세요. 전혀 안 그러니까요.
그럼 히나 볼에 뽀뽀 쪽.
아니.
화가 많은 애가 화내면 화병 걸린다. 빨리 화내라.
다음에 해드릴게요. 뽀뽀는. 자, 다음. 너무 예뻐요. 이거 약간 신의상 같기도 하고.
견디기 힘들면 눈을 두 번 감아주세요.
첫 번째 신의상.
히나님, 왜 그래요? 숨 차세요?